자, 한남 2구역 보겠습니다. 7월 25일 날 관리처분인가가 났죠. 그 관리처분 인가 전에 급락이 올 것이다 하시던 분들은 다 놓쳤습니다. 물건도 거의 없었고, 지금도 뭐 지금 거래 가능한 물건, 사실 제가 관처 난 후로 2구역 물건을 살펴보진 않았어요. 근데 관처 직전만 하더라도 다 20억이 넘었습니다. 프리미엄 기준으로. 지금은 더 없겠죠. 사실 매도인들도 많이 경험들을 하셨기 때문에 관처에 임박해서 팔면은 내가 헐값에 팔겠구나 생각하기 때문에 애진작의 물건들은 다 내놨습니다. 그래서 진짜 끝까지 있었던 물건들은 팔아도 그만 안 팔아도 그만 그런 물건이었기 때문에 조정도 쉽지 않았고, 조합원 수가 약 965명 정도 되고, 세대수가 지금 촉진계획 변경안이 나왔는데 원래는 1380 몇 세대에서 1305세대로 줄었어요. 줄었는데 역시 얘네도 마찬가지로 대형 비중을 대폭적으로 늘렸습니다. 지금 그 변경안에 맞춰서 촉진계획 변경하고 있고, 계획도로 여기가 원래 이제 이 보광초등학교에서 요렇게 해서 이제 도로가 하나 있어요. 근데 이제 한남 2구역 요거를 이제 같이 도로를 없애고 단지를 일체화시키겠다 해서 여러 가지 try를 했었는데요. 결론적으로는 패도가 안 됩니다. 패도가 안 되고 지하를 뚫어서 하는 방향으로 지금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지하는 뚫어서 사용할 수 있게끔. 만약 이게 패도가 됐었으면 요만큼 용적률도 올라가고 단지가 일체화되면 사실 더 생활하기 쾌적하잖아요. 그런 장점들이 있었는데 그게 좀 무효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내년 초에 이주 시작을 할 것 같습니다. 원래는 10월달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준비를 잘 안 된 것 같더라고요. 원래 6월달 관처, 10월달 이주 계획을 했었는데 아무튼 내년 1월, 2월 되면 이주를 시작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주비 대출 150%를 받는데 그 6.27 대책 때문에 기본 이주비 대출 50%가 6억까지밖에 안 되고 나머지를 비싼 그 사업비 대출, 대우건설에서 해주는 그 사업비 대출 아마 뭐 5%대 후반쯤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걸로 이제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거예요, 진짜. 그것도 없었으면 큰일 날 사람들 많이 있었거든요. 추가 분담금 조건이 입주 후 2년 뒤 납입 조건입니다. 그리고 한남 2구역의 유일한 초품하고요. 지금 보광초등학교 리모델링 하는 지금 다 헐었어요. 가보시면 또 펜스 쳐가지고 다 헐었고 보광초등학교가 리모델링 될 겁니다. 그리고 3구역에 초등학교 부지가 계획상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여러분 아시겠지만 요즘에 학교 없애는 건 쉬운데 새로 생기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 이 학교 용지를 처음에 빼려고 하다가 주민들이 막 반발하고 막 민원 넣고 해가지고 학교 용지는 그대로 놔뒀어. 근데 이 학교 용지가 실제로 학교가 될지는 미지수예요. 초등학교. 그래서 지금 한남 3구역에 학교 용지는 있지만 초등학교가 생길까? 저는 좀 부정적으로 봅니다. 그래서 보강초등학교가 아마 다 이제 그 수용을 해서 할 걸로 예상이 되고 지금 리모델링 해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그 혹시 한남 가지고 계신 분 계시나요? 몇 구요?
1구역.
1구역이요? 1구역? 언제 하셨어요?
21년도.
엄청 오래전에 하셨구나. 아, 와, 그러면 진정한 승자다. 공공재개발 한 번 떨어지고 신속통합 두 번 떨어지고 세 번째 수시접수만에 된 거거든요.
공공 떨어지고 나서 샀어요.
아, 진짜. 진짜 탁월한 선택하셨네. 근데 좀 한 1, 2년 동안 좀 많이 좀 스트레스 받고 그러지 않으셨어요?
근데 입지가 좋아서 그냥 될 것 같았어요.
잘하신 것 같습니다. 수익 많이 나셨겠네요.
네, 단독이라서.
단독이에요? 실례지만 얼마에 매수했는지 좀 여쭤봐도 되겠어요?
아, 근데 작은 단독이라 공매도 샀거든요.
공매로? 아,
네, 3배, 3배.
3배 정도? 그 매도할 때 저한테 연락 주세요. <laughs> 좋은 가격에 제가. 아니, 무슨 얘기 하다가 그랬지? 아, 한남 2구역이 제일 잘 나갔던 구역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대우와 원래 대우가 시공사 선정이 됐잖아요. 근데 재신임을 해가지고 한 번 더 됐어. 근데 또 재재신임을 물은 거야. 근데 또 대우가 됐거든요. 그 과정에서 삼성에서 뭔가 이제 딜이 왔다고 조합 임원진이나 요걸 추진하면서 막 그 선동하신 분들이 몇 분 계세요. 그래서 지금 조합 내부적으로 굉장히 갈등이 많은 상황이고, 저도 들었는데 그 뭐 조합원 단톡방 굉장히 이제 완전 극과 극으로 나눠가지고 엄청 치열하게 싸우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제 대의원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 조합장이 내년 6월까지가 임기거든요. 3년입니다. 근데 요번에 대의원 선거를 하면 제가 볼 때는 이제 그 지금 임원진들을 갈아엎으려는 분들이 대의원에 출마를 많이 하셨거든요. 대의원이 아마 한 90명 정도, 95명 정도 뽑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대의원 선거를 이제 곧 합니다. 대의원 선거 끝나서 대의원들이 싹 다 물갈이가 되면 조합장도 바꿀 수 있어요. 조합장을 바꾸게 되면 조금 사업적으로 좀 delay 될 수도 있습니다. 그게 지금 한남 2구의 가장 큰 리스크고, 그래서 조합장이 중요해요. 그 어저께 여의도 대교 아파트 사업시행 인가난 거 들으셨어요? 조합 설립된 지 1년 7개월 만에 사업시행인가까지. 대단합니다, 진짜. 여자분이시던데. 물론 이제 대교 아파트가 뭐 어마무시한 세대수가 있는 건 아니니까 좀 조합원들이 많지 않은 것들로 인해서 기민하게 움직일 수 있긴 한데, 하지만 행정 절차를 그렇게 빨리 통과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대단한 거죠. 대교보다 더 빨리 시작했던 여의도 시범 아파트는 지금 막 헤매고 있어요. 그래서 조합장이 진짜 중요하다. 그래서 한남 2구역 지금 대의원 선거 앞두고 있고요. 후보자 등록까지 마감을 했습니다. 조만간 대의원 선거 끝나고 나면 조합장 교체 이슈가 또 한번 나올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지금 한남 2구역 세대수 변경안 대형 비중이 38.54%나 됩니다. 엄청 많은 거죠. 그러니까 세대수를 한 80세대 줄였어요. 80세대 줄여가지고 대형 평수를 많이 뽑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남 2구역 대형 평수 받으려면 감정가 기준으로 13억 8,500만 원 이상 되면 503등이거든요. 13억 8,500만 원 이상 되면은 40평대 받을 수 있습니다. 아무튼 대형 평수가 확 늘어가지고 원래는 18억대였는데 13억대로 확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한남 2구역 대형 평형 노리시는 분들은 감정가. 그러니까 이거 재분양 신청할 겁니다. 지금 분양 신청한 거는 아무런 의미 없어요. 이것도 지금 촉진계획 변경이 되고, 그리고 사업시행, 통합심의 받고 사업시행 변경인가 내고 재분양 신청하고 관리처분 변경인가까지 받겠죠. 그렇게 하면은 요 안대로 이제 배정을 받는다 보시면 됩니다. 대형 비중이 38%나 됩니다. 조합원들 절반 이상이 대형 평형을 받는, 펜트하우스는 12세대. 전환다 세대가 78세대 있고요. 지금 용산구에서는 우리 이제 전환다 세대가 사실 이제 60제곱 미만만 신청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남아있는 84 타입이 있으면 전환다세대도 84 타입 갈 수 있잖아요. 다 배정받고 남아있는 것들. 용산구에서는 그런 거 다 전환다세대 조합원들한테 나눠줘라. 그렇게 지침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2구역, 4구역, 5구역 남아있는 거 있으면 아마도 전환다세대가 가져갈 확률이 매우 높다. 그래서 우리 보수적으로 전환다세대는 무조건 5구 타입만 갈 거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열린 마음으로. 특히 5구역에 전환다세대 많거든요. 그러니까 전환다세대 가격적으로 좀 저렴하니까. 물론 동호수 추첨은 좀 한강뷰나 이런 건 안 나오겠지. 하지만 그래도 84 갈 수 있으니까 특히 5구역 같은 거 전환다세대 노리면은 괜찮다. 118 프로젝트가 뭔지 아시죠? 118 프로젝트가 뭐냐면 지금 한남 재정비 촉진구역상 촉진 계획상 고도 제한이 90m예요. 고도 제한이 90m면은 해발 고도가 수면으로부터 90m거든요. 근데 한남 2구역 자체가 지대가 높잖아요. 그래서 90m도 못 찾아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남 2구역이 지금 최고 높이가 14층밖에 안 되는데 이거를 90m가 아니라 118m로 풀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우건설이 요걸 공약을 걸고 진행했는데 안 됐죠. 요건 이제 물 건너 갔습니다. 그리고 한남 3구역이랑 비슷한 시기에 준공이 될 걸로 좀 보여집니다. 한남 3구역이 면적도 넓고 공사 난이도도 좀 있고 고도차도 있고 하기 때문에 한남 3구역 공기가 좀 길어질 걸로 예상되고, 그러면 한남 2구역이나 한남 3구역이나 거의 비슷한 시기에 준공이 될 것이다. 31년, 32년 이 정도. 그리고 한남 2구역도 이제 관리처분인가를 받았기 때문에 토지거래 허가를 받으셔야 돼요. 근데 우리 아까 한남 3구역은 토지거래 허가를 받으면은 준공 후 2년 사는 조건으로 허가를 받았잖아요. 한남 2구역은 아니에요. 가서 살아야 돼. 그 썩어빠진 집에 가서 살아야 돼요. 그럼 언제까지 살아야 되냐? 이주명령 떨어지기 전까지. 이주명령 떨어지면은 그래, 그럼 인정. 너 딴 데 가서 살아도 되고, 못 채운 거는 준공한 다음에 살아. 그 조건으로 이제 허가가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한남 2구역을 매수하실 거면 아무래도 지금 내년 1월, 2월 달 이주명령 떨어질 걸로 예상이 되니까 잔금 일정을 그때로 잡아놓으면 가능은 합니다. 요게 최근 버전 조감도입니다. 조금 사실 한강이랑 이렇게 붙어있지 않아요. 다 구랍니다. 층수가 좀 낮고 뚱뚱해요. 그래서 사실 조금 답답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는 우리 물론 한강 조망 많이 선호들 하시지만 한강 한 달 보면은 지겹거든요. 거의 안 봅니다. 진짜. 제가 확실히 알아요. 남들이 왔을 때 보여주는 건 너무 좋지만 그냥 거의 안 봅니다. 그래서 그냥 프리미엄 가격이 또 상당하잖아요. 한강뷰가 나오고 안 나오고 차이가. 한남 2구역처럼 그냥 입지 좋은데, 그리고 주변에 어떤 한남 2구역에 보면은 주변에 아까 더파크사이드 서울이나 이태원역 제일 가깝고 초품하고 환경이 좋아요. 주거 환경이 제일 가장 괜찮다. 그래서 한남 2구역은 그런 게 장점이다. 좀 건물이 답답한 면은 있습니다.